갈대꽃차는 다소 생소할 수 있지만 갈대꽃에서 우러낸 차로 자연의 순수한 향기와 효능을 지닌 차입니다. 이 차는 주로 갈대의 꽃부분을 사용하여 만들며 여러 전통 의학에서 그 효능을 인정받고 있습니다. 갈대꽃차의 효능은 첫째, 해독작용으로 갈대꽃은 체내 독소를 배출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어요. 자연적인 해독작용이 있어 몸을 정화하는 데 유익합니다. 둘째, 부종 완화로 갈대꽃차는 이뇨작용을 도와 부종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어요. 몸에 쌓인 물을 배출시켜 부기를 줄여줍니다. 셋째, 혈액순환 개선으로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몸에 활력을 불어넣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어요. 특히 장시간 앉아있거나 피로가 쌓인 사람에게 유익할 수 있습니다. 넷째, 기운 회복으로 갈대꽃차는 몸의 에너지를 회복하고 활력을 되찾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고된 일상 속에서 지친 몸에 힘을 실어줄 수 있어요. 갈대꽃은 부드럽고 자연스러운 풀 향기와 함께 약간의 달콤한 향이 납니다. 마셨을 때 부드럽고 깔끔한 맛이 느껴져 상쾌한 기분을 줍니다. 일반적인 꽃차들보다 맛이 강하지 않아서 담백하고 순한 맛을 선호하는 사람들에게 좋습니다. 갈대꽃차는 꽃과 줄기를 사용해 차로 우려 마시며 자주 마시면 몸이 가벼워지는 느낌을 받을 수 있어요. 갈대꽃차는 다른 차와 섞어서 마셔도 좋아요. 예를 들어 국화차나 매화차와 섞어서 마시면 더 풍부한 향과 효능을 즐길 수 있습니다. 주의사항으로는 이 차는 약초 성분이기 때문에 과다 섭취를 피하고 만약 특정 알레르기가 있거나 약물을 복용 중이라면 전문가와 상담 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름다운 세상 티비였습니다.